아나 도박 중독인가? 여보세요? 재욱 오빠가 대회에서 일 등을 했다고 전화가 왔어.
돈을 한 번에 가져갈 수가 없어서 좀 더 있다가 갈 것 같아. 혹시 또 놀러오고 싶으면 올래? 호텔은 카지노 하면 무료라서 할 거면 말해놓을게.
아, 정말요? 한번 일하는 곳에 물어볼게요. 그러면 안 되는 건데. 한번 잭팟을 먹으니 머릿속에 잊히질 않았어. 아, 이래야지 이것도 많이 버는데. 뭔가 만족이 안 되네. 아직 잭팟 터진 게 여유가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갔다 와볼까? 그래, 나는 도박하러 가는 게 아니고 오빠 보러 가는 김에 놀러 가는 거야. 혼자 생각을 여럿 하다 자기 합리화를 하고 나는 다시 베트남으로 갔어. 그래, 이번에도 삼십만 원만 하고 그냥 재밌게 쉬고 놀다 오는 걸로 하자.
소이 오랜만이야. 보고 싶었어.
어? 오빠 이 차는 뭐야?
호텔에서 빌려줬어. 소희랑 타고 다니라고. 오늘 뭐 하고 싶어?
난 뭐든 좋아, 오빠. 나도 보고 싶었어. 한국 가서 일하다가 여행 오니까 너무 좋았어. 우린 마사지 받으면서 못 나눴던 얘기도 하고 야시장에 놀러도 가고 너무 행복했어.
어때서 소희야?
너무 좋아. 오빠도 봐서 좋고. 술 마시고 데이트하는 것도 좋지만 카지노를 가고 싶었어.
우리 이거 먹고 카지노 갈까?
어? 응. 어. 그럴까? 오빠랑 같이 있으면서도 정신없이 슬롯을 했어.
소희야, 나 여기 대표님 아시는 분이라 잠깐 인사하고 올게 하고 있어.
알겠어. 오빠 다녀와. 그렇게 오빠는 대표님 만나러 갔고 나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계속 슬롯을 했어. 아, 왜 한 번도 안 터지지? 원래 이쯤에서는 한 번 터지는데. 삼십만 원만 한다던 나는 밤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슬롯을 하고. 어, 이게 뭐야?
분명 삼천오백만 원 있었는데 이게 뭐지? 아, 안 돼. 언제 이렇게 쓴 거야?
소희야, 무슨 일이야?
오빠, 나 망했어. 조금만 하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잃어버렸어.
얼마나 잃었는데?
천만 원 조금 넘게 잃었어.
뭐라고? 천만 원? 어떻게 하다가 그만큼 잃은 거야?
진짜 조금만 하려고 했는데 너무 깊어졌어. 저번에는 금방 터졌는데 왜 안 터지는 거지?
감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진정해.
조금만 더 하면 터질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멈춰야 할까? 아니면 더 해야 할지 모르겠어.
소희야, 그 맘 이해해. 나도 그런 적 있어. 일단 오늘은 그만하자. 내일 하던가 해. 진정하고.
나는 더 하고 싶었는데 오빠가 말려서 호텔로 들어왔어. 잠을 잘 수가 없었어. 나는 오빠가 자는 사이에 몰래 카지노로 갔어.
갔나? 어. 방금 김소희라고 내려갔어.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